우와, 수호야 안 무서워? 안 무서워? 우주로 가는 건가요? 출발 간다. 운전 잘하세요. <laughs> 아, 좀 더 빨리 가세요, 기사님. 너무 느려요. 좀 더 빨리, 좀 더 빨리. 빨리 가라고요.
한국에서 가서 가가지고 좀
여기 일어나, 빨리 서, 민준아. 빨리 서.
하나, 둘, 셋.
여기 가운데 보세요. 삼, 이, 일, 찰칵. 찍었다.
조금 앉아야겠다. 좀 살짝 앉아. 그래, 그렇게. 그래, 좋아.
자, 또 여기 보세요.
카메라 보세요.
자, 삼, 이, 일.
김치.
<laughs>
아, 사러 가지 말고 타세요.
야, 둘이 바꿔서 타봐, 그럼.
아니야?
어, 신민준이 안 타지.
절대 안 하지.